안녕하세요. 잠입요원 Z입니다. 군대를 다녀온 분들은 아시겠지만 군대밥은 맛이 없기로 유명한데요. 대량으로 급식을 해서 그런 이유가 제일 크죠. 부바부, 일명 부대 by 부대로 당연히 맛이 있는 곳도 있고 맛이 없는 곳도 있지만 제 주변에 군대를 다녀온 대부분의 사람들은 모두 군대 밥맛에 대해 욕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국방부에서 최근 새로운 급식 체계를 도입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군인 장병들의 선호도가 낮은 식품들을 점차 식탁에서 없애고 식자재 조달도 이천이십오 년 이후로부터는 모두 경쟁 방식으로 전환한대요. 사실 기존 공급자 위주의 식재료 조달 방식은 상당히 부패한 상태라고 볼 수 있는데요. 식재료 경쟁 조달 시스템 추가로 장병이 직접 식단 편성에 참여하는 참여형 급식 체계도 추가한다고 합니다. 국방부에서 십사 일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다른 정책적 요소들보다 군 장병의 인권과 복지를 우선하겠다고 밝혔어요. 최근에 부실급식 논란이 터지고 나서야 이렇게 대처를 하는 걸 보니 어이가 없네요. 전형적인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식이죠. 지난 사월 불거진 장병들에 대한 부실급식 논란 등의 계기로 수십 년간 유지되어 온 군 급식 시스템 개선이 필요하다는 사회적 공감대가 형성됐다. 이 사회적 공감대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움직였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는데요. 한마디로 여론이 하게 안 좋으니까 뭐든 하겠습니다라는 태도인 거죠. 지휘관 책임 아래에서 급양관리 시스템 전반에 대한 현장 확인을 강화하고 각종 부대평가, 시급식 운영에 대한 평가 체계를 구축할 계획. 사실 병사의 주적은 간부라는 사실은 자대의 배치만 바뀌기만 해도 모두 알게 되는데요. 과연 새롭게 바뀌는 체계가 좋은 영향을 가져올지는 모르겠습니다.